손님들이 이제 시트에 대해서 많이 이제 가죽 코팅을 해도 솔직히 방어, 이염은 방지해 주는 게 아니고 최소한의 이제 이염 됐을 때 잘 지워지고 그리고 덜 생기게 이렇게 해주는 거지 코팅제의 효과입니다. 그리고 뭐 헤어지는 거, 포르쉐나 이런 데 보면 사이드 bulkhead 쪽에 이렇게 닫다 보면 까지 이제 빨리 헤어지겠죠. 근데 헤어진 걸 방지해주는 이런 효과가 더 큽니다. 무조건 오염이 덜 된다, 덜 되는 거 맞죠? 이염 방지해주고 방지 100% 방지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손님들한테, 이 손님 또 E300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차량이 거의 4년 차 넘었죠. 거의 5년 차 가야 되거든요. 차량 시트 엄청 깨끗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도 지금 사자마자 지금 보시면은 방석을 하셨어요. 이 방석에서 이 손님도 그렇고 저는 손님들한테 보시면은 자크가 있습니다. 보시죠. 자크 안에, 아이고, 장갑 끼었네. 이렇게 방석이 안에 있는 내 필요 없어요. 피만, 방석 피만 까십니다. 방석 피만 깔면은 어떠한 뭐 방석을, 두꺼운 방석보다는 솔직히 타셨을 때 부담감이 덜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방석 피만 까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 손님도 이렇게 관리를 하시고 차를 구입하자마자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고 계시네요. 이건 정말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코팅보다는 먼저 방석부터 사세요. 자, 매트도 좀 알려드릴게요. 자꾸 이 손님하고 비교해서 좀 그런데요. 이렇게 순정 매트를 깔고요. 그 위에 다시 비닐로 된 매트를 깔게 됩니다. 지금 이제 E300, 이 손님 갖고 있는 차량 E300 같은 경우 투명 매트를 순정 매트 위에 깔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거보다는 벌집 구조로 약간 된 모양만 버튼 벌집 모양만 벌집 패턴처럼 보이지만은 실제적으로 위에는 비닐입니다. 이러한 비닐이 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물이나 커피나 쏟았을 때 좀 더 오염 방지해 주고요. 벌집 매트 같은 경우는 안에 들어가면은 털기 힘듭니다. 근데 이거는 닦기만 하면 되니까 들어서 꺼내서 털다 털고 다시 아니면은 걸려 갖고 닦고 일하셔도 되니까 저는 순정 매트 위에 이거 한 개 더 올리시는 게 추천해 드립니다. 순정 매트만 따로 빼놓으시고 뭐 이것만 까셔도 되는데요. 그렇지만은 순정 매트 또 어디 두겠습니까? 어디 처박아 두든지 또 그렇겠죠. 그러지 마시고 그냥 순정 매트 위에 이렇게 해두시고요. 저희도 저희 집사람 차량 같은 경우는 순정 매트 위에 다시 매트 한 개 더 이렇게 올려놓고 있는데요. 그러면 세차할 때는 거의 위에 매트만 끄집어내요. 순정 매트는 두고 그 밑에까지는 오염물 잘 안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초반부터 이렇게 관리하시는 건 적극 추천입니다. 너무 비교된다, 다른 분들하고. 참고로 저희 2300 고객님은 여성분입니다. <laughs> 남성분이 아니고요. 이거 물론 이거는 이제 저희 손님께서 저랑 지금 5년, 그 6년 차 가까이 됩니다. 오시는데 오신 도중에 결혼하셨고, 그리고 박사님 또, 예, 저희 손님 따라서 저희 가게에 오시는데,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저희 손님의 입김이 아주 많이, 예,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일단 실내는 그렇다고, 예, 보네요. 와, 씨, 이쪽 굴곡이 완전히. 제가 추천하는 아이템 거의 다 나오네요. 이런 거. 벌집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예, 콜스프링. 콜매트보다도 이게 훨씬 더, 예, 실용성이 있습니다. 콜매트, 먼지 들어간지도 안 들어간지도 모르고 사시는 것보다.